그쪽 좀 나오면 중국에 있으면 사진 이쁜데.
자, 준비됐습니까? 자, 구미마라톤클럽 화이팅! 자, 건강을 위하여! 예, 좋습니다.
아이고, 뭐 추석에 좀. 야, 이 구미마라톤 이거 어디 거예요? 옛날에 이런 나오죠. 나는 갈비뼈가 나가는 게 다 붙었는데 명절 때 저기 소뼈까지 천천히 잡는 거야.
자, 줄 좀 맞춰 뛰세요.
아, 같이 오라.
그걸 그런 느낌이 싹 오면은.